대단한 사람들이구나.
제27기 예비언론인 캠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언론의 사명과 언론의 책임, 말할 기회를 놓치지 않는
사람이 그 사람들을 못 나오게 막 이렇게 했고, 그리고 인구가
실제로 언론인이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솔직하고 진솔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좀 많이 도움이 되었고요.
그래서 왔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것도 다 해주라고요. 그래서 75%의 연대병력이 얼마나 많아요. 그 연대가 해주 앞에 큰 아주 핵심적인 것을 좀
윤리 기준 같은 경우는 예비 언론인으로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특히나 공정성이랑 독립성에 대해서 특히 되게 놀랐었는데요. 저의 또 언론관도 다시 새롭게 좀 더 정립이 된 것 같습니다.
뭐 웃기라고 찍은 사진이야? 자학개그니?
굉장히 물론 있겠지만 내가 아는 한
교수님이 대화하면서
도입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죠?
까지의 어떤 그 우리가 초등학교 학생이랑 하고
방송 신문에 고정되어 있는
그 회사의 역량을 따라가고
분쇄를 할지에 대해서는
그래서 했던 것들이었거든요. 모니터링도 하고 지도라고 알아주실 수 있겠어요.
운 좋게 KBS에서 이제 취재
하루살이 좀 사는 거지 매일매일.
능력 좋으신 현직자 분들이셔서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아, 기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이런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.
장혜령 씨 축하합니다. 씨 축하합니다.
그 언론인이 되는 과정이나 그런 방법론에 대해서 잘 몰랐고 막연했는데 이 캠프에서 굉장히 압축적으로 잘 배운 것 같아서 앞으로 좀 걸어 나갈 길이 확실해진 것 같고 그 가장 확실한 길이 <laughs> 대학원인 것 같다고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